입니다. 에스비에스 프로복싱 서바이벌 시즌 투 두 번째 한일전, 대한민국의 김용희와 일본의 야마구치 고슈의 맞대결이 이제 마지막 경기로 펼쳐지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기대되는 대결인데요.
예.
김용희 선수 괴물이거든요.
예.
저희가 지난 그 십육 강전 때 봤지만 지금 경기를 승리로 이끈 정수홍 선수에게 아깝게 패하면서 탈락은 했어요.
그렇죠.
하지만 무서운 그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야마구치 고슈 선수 데뷔전이 좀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예. 네. 일본의 요코하마 히라키 복싱짐, 일본의 야마구치 고슈 선수, 오늘 이 경기가 프로 데뷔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요코하마 히카리 복싱짐은 그 일본의 그 세계 챔피언인 하다테야마 다카노리, 뭐 니이다 유다카, 또 이열리라든지 이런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굉장한 명문 체육관이에요.
네. 네.
거기에 지금 명문 체육관에 속해 있는 선수고 어, 아마추어 전적이 약간 있고요. 지금 국, 그 외국에서 프로 데뷔를 하기 위해서 넘어왔는데 어, 몸이나 인상 자체가 굉장히 어떤 잠재력이 있는 선수로 보이기도 합니다.
예.
완전히 베일에 가려져 있어요.
그렇죠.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스물두 살의 일본의 야마구치 고슈. 뭐 쌍둥이인데 쌍둥이가 이제 여자 형제 쌍둥이를 또 함께 이제 쌍둥이인 어, 야마구치 선수입니다.
그렇죠. 사남매인데 이제 본인은 여자 그 형제와 쌍둥이라고 합니다.
예. 이제 대한민국의 매력적인 복서 김용희 선수가 등장을 합니다.
자, 지난 그 십육 강전에서 국가대표인 정수홍 선수를 상대로 아마추어 일전도, 프로 일전도 치르지 않았던 그 데뷔전 복서가 굉장한 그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예. 네.
그 모습 때문에 오늘 한일전에 또 이렇게 엔트리에 발탁이 됐고요.
그렇죠. 이 정수홍 선수는 방금 끝난 정수홍과 윤형훈 맞대결의 승자가 정수홍인데, 저도 이 경기 봤습니다만 사실은 김용희가 정수홍에게 이기는 줄 알았거든요.
어, 그렇죠. 아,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만큼 김용희 선수가 임팩트 있는 경기를 보여줬고, 이제 한일전의 주인공으로 태극기를 몸에 감싸면서 많은 팬들의 함성과 함께 김용희가 등장합니다.
아, 상당히 많은 응원단들이 지금 자리를 했고요.
예. 그리고 또 이채로운 것이 김용희 선수는 복서이자 요리사인데 한식 중식도 아닌 일본식 일식 요리사예요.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근데 상대는 일본 선수죠?
<laughs> 그러네요.
<laughs>
오늘 그 일식 요리사답게 일본 선수를 잘 요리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요리로 따지면 뭐 볶고 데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laughs>
뒤집고. <laughs> 의미 있는 한일전 에스비에스 프로복싱 서바이벌 이천십칠 시즌투 한일전 김용희와 일본의 야마구치 고슈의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좀 김용희 선수 굉장히 여유 있어 보이죠?
네.
데뷔전 때도 저랬어요.
그렇죠. 이 전적이 일 전 일 패인데 무슨 한 이십 전 십구 승 일 패 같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미소가 아름다운 복서, 아름다운 윙크, 돌주먹, 중독되는 주먹, 중독의 미소, 김용희 선수가 소개됩니다.
자, 옆에 있던 그 손준호 관장, 그 손준호 매니저도 아마추어 때 굉장히 유망한 선수였습니다.
네, 네,
지금 김용희 선수를 저렇게까지 조련을 해놨고 지금 일전 일 패의 선수가 이렇게 주목을 받기 처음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의 야마구치 고슈, 스물두 살, 김용희보다 네 살이 어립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 김용희보다 칠 센티미터가 큽니다. 프로 데뷔전 일본의 야마구치 고슈가 소개됩니다.
자, 지금 야마구치 고슈 선수 본인이 소개될 때 그 경기장 내에 있는 모니터에 자기 모습을 보고 있었어요.
네,
이 선수도 데뷔전인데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신경아 심판이 수고해주겠습니다.
자, 국내 최초의 여성 심판이고 더블유비씨 아이비에프의 국제 심판으로 등록된 굉장히 그 유망한 심판입니다.
네, 예, 약간의 눈빛 교환 좀 볼까요?
자, 두 선수 모두 신인답지 않은 여유가 넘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네, 자, 미소로서 김용희는 일 라운드를 이야기하고 있고, 야마구치 고슈 프로 데뷔전, 김용희는 일 전 일 패, 하지만 그 일 패가 굉장히 임팩트 있었던 최강 정수홍과의 십육 강 바로 이 매치였어요.
그렇죠. 일 패지만 내용은 대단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일전의 복서로서 김용희가 나섭니다. 복싱 메카의 김용희, 손준호 매니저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백칠십일 센티미터의 김용희, 백칠십팔의 야마구치 고슈.
야마구치 고슈 선수는 오사카 쇼교대학교를 중퇴했어요.
네,
지금 이 자리에 요코하마 히카리 그 체육관 관장 이시 이치타로도 와 있거든요.
예,
전 동양 챔피언인데요. 그 야마구치 선수의 얘기는 요코하마 히카리짐 복싱 선배들 중에 워낙 그 뛰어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선배들을 존경한다.
예,
그런 분위기에서 자기는 운동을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과 일본의 한일전 복서 대결, 김용희와 야마구치 고슈 큰 함성과 함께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초반부터 자신감 있게 밀어붙이는 김용희.
자, 자세히 보셔야 될 것이 김용희 선수의 저 스타일이에요. 저렇게 몰아붙이면서 국가대표 출신의 정수홍 선수의 공격을 제대로 피하면서 저렇게 했거든요.
네, 그렇죠.
과연 얼마나 또 발전을 했는지 한번 지켜볼 만할 겁니다.
예, 라이트가 들어가고 있는 김용희. 일본의 야마구치 만만치가 않습니다. 왼손 잽으로 서로 응수합니다.
자, 야마구치 선수 기본기가 참 잘 된 선수네요.
거리를 재보고 있습니다. 예, 원투 야마구치, 다시 원투 야마구치.
아, 빠릅니다.
자, 김용희는 왼손 크게, 오른손 스트레이트.
아, 원투 좋았어요.
예, 안면 공격 성공하는 김용희.
자, 서로 거리를 재보고 있습니다. 왼손 뻗어보는 김용희.
어, 레프트 좋고요.
예. 어퍼컷 야마구치. 라이트. 야마구치의 펀치입니다.
자, 야마구치는 아주 정통파 복서고 기본기가 굉장히 충실한 복서인데요.
예. 그렇죠.
아, 라이트 좋았습니다.
라이트 훅 들어갔던 김용희. 안면 공격.
하지만 김용희 선수의 움직이, 움직임은 분명히 변칙적인 움직임이 있고요.
예.
그 상대를 잘 맞추거든요.
예.
그런 능력이 좀 탁월하기 때문에 야마구치 선수도 아마 좀 놀랄 거예요.
그렇죠. 복부 공격. 그러나 안면에서 안면 허용하는 김용희.
어! 자, 저런 컨비네이션 조심해야죠.
야마구치 안면입니다. 예. 자, 몸을 흔들면서 들어가는 김용희입니다.
자, 어, 원투 좋았어요.
라이트.
야마, 야마구치 선수, 아, 원투 참 좋네요.
야마구치. 예. 일 라운드.
프로데, 프로 데뷔전이 맞나 싶을 정도의 그런 안정감을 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복부 공격 김용희. 야마구치는 약간 침착함과 좀 진득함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두 선수가 붙어 있습니다.
김용희 선수는 지금 거리를 주지 않고 파고들려고 하고 있는데 어, 무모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예. 그렇죠. 왼손 뻗어보는 김용희입니다.
자, 저렇게 흔들고 들어가 주는 거 좋습니다.
네. 복부 공격 야마구치.
하지만 정타를 허용하진 않았고요.
예. 쭉쭉 뻗어보면서 옆구리 공격 김용희.
아, 라이트 좋았어요.
라이트! 라이트 김용희 안면 공격. 어퍼컷 김용희. 주먹끼리 맞부딪혀봅니다. 거리를 재면서 야마구치. 칠 센티미터가 큰 야마구치입니다. 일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김용희 선수 계속 주먹을 뻗어줘야 됩니다.
예, 원투 그리고 콤비네이션 공격 야마구치.
어, 하지만 잘 커버해냈고요.
예.
큰 정타를 허용하진 않았어요.
예, 이렇게 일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일 라운드 정말 두 선수의 어떤 탐색전 그 이상의 긴장감이 돋보였습니다.
아, 그렇죠. 어, 야마구치 고슈 선수 데뷔전이라고 보기에는 참 그 믿기 힘들 정도로 어떤 그 안정된 기량과 그 착실한 기본기를 다져놨거든요.
예.
어, 참 잘하는 선수고요. 김용희 선수 정말 연습 많이 했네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렇게 보십시오. 잘 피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 정수홍 선수 시합 때도 정타를 많이 맞진 않았어요.
네. 방금 전에 그 피했던 그런 모습을 정수홍과의 대결에서 저 굉장히 박빙으로 몰고 갔거든요.
그렇죠. 지금도 그 굉장히 뜬 거리에서 저런 라이트 롱 훅을 지금은 적중을 시키거든요.
예.
이런 게 그 김용희 선수의 매력이자 장기예요.
그렇습니다.
저런 변칙 공격이 잘 먹힌다면 그 야마구치 선수가 좀 흥분할 수 있고요.
네.
그렇다 보면 그 카운터를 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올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일단은 주먹을 많이 내줘야 됩니다.
예.
몰아붙여보는 김용희. 살짝 무릎을 꿇었던 야마구치 고슈. 왼손 뻗어봅니다. 어퍼컷 날려보는 김용희. 네, 거리를 좁게 들어가는 김용희입니다.
자, 전형적인 그런 그 정통파 스타일의 복싱을 야마구치는 구사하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정말 배운 대로 합니다. 레프트부터 계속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네,
김용희 선수 뭐 절대 그 긴장할 필요 없어요.
그렇죠.
아, 라이트 좋았어요.
라이트! 라이트 한면 김용희!
자, 좋았습니다.
정타가 들어갑니다. 다시 라이트! 김용희! 저돌적으로 밀어붙여보는 상승세 흐름의 김용희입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않는 야마구치 고슈.
자, 저렇게 흔들면서 들어가는 거에 지금 야마구치는 전혀 그 거리를 맞추지 못하고 있거든요.
예. 어퍼컷!
저러고 들어가, 아, 어퍼 좋았어요.
예. 김용희가 어퍼컷 짧게 끊어쳤지만 나름 충격이죠.
그렇죠. 일단 정타였고요.
네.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자, 거리를 좁히고 지금 흔들기 때문에 야마구치가 거리를 전혀 못 맞추고 있거든요.
네. 왼손으로 안면 공격 김용희.
아, 좋았어요. 아, 정말 매력적인 선수예요.
네. 안면을 허용했던 김용희입니다. 복부 공격 야마구치.
아, 잘하고 있습니다.
위빙을 크게 하고 있는 김용희입니다. 네.
저렇게 들어가는 건 좋은데 주먹을 뻗어, 뻗어주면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오른손으로 다시 어퍼컷. 두 선수가 큰 주먹을 휘두릅니다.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자, 그러나 안면 공격.
아, 라이트 좋았어요.
오른손 정타 김용희.
참 김용희 선수는 그 선이 굵은 복싱을 합니다.
예.
아, 레프트 좋았고요.
왼손 레프트. 어퍼컷. 앞으로 몰아붙여보는 김용희입니다. 왼손 잽. 흔들면서 들어갑니다. 복부 공격.
아, 지금은 카운터 맞았는데요.
네. 한 번씩 날아가는 복부 공격. 그리고 원투. 스트레이트. 어퍼컷. 터치고 마는 김용희.
자, 야마구치 선수도 지금 많이 당황을 하고 있어요.
예. 이
장펀치는 야마구치, 큰 펀치는 김용희, 지금 그런 구도로 가고 있습니다.
예. 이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 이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정말 팽팽한 일, 이 라운드였습니다.
아, 시간이 금방 지나갔는데요.
네.
아, 이거 일전과 데뷔전 선수의 대결이 참 이렇게 재밌네요.
예.
<laughs>
<laughs> 일전 선수는 이제 김용희 선수고요.
그렇죠.
일전 일 패. 야마구치 고슈는 프로 데뷔전.
맞습니다.
그런데 이 두 선수가 어떤 그 열정과 파이터 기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은근히 믿기진 않지만 노련미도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어, 그러니까요.
예.
눈을 떼지 못하게 하고 있고요.
예.
김용희 선수는 지난 칠월 십오일 경기에서 프로 데뷔전 선수다운 그런 투박함을 보여줬거든요.
네.
오늘 경기에서는 약간 또 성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그 야마구치 선수의 기량은 대단합니다.
네.
어, 뭐 데뷔전이라고 보기는 참 어려울 정도로 어, 참 좋은 그 기본기를 갖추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지금 일본 프로복싱의 그 수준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세계 챔피언만 지금 열한 명이고요.
그렇죠. 링 위의 한일전 김용희와 야마구치 고슈 삼 라운드입니다. 자, 일, 이 라운드 통해서는 어느 선수가 우세했다고는 좀 어, 느낄 수 없을 정도의 박빙의 승부. 자, 흔들면서 들어가는 김용희.
자, 저런 압박이 정말 큰 장점이에요.
예.
결, 결코 뒤로 밀리지 않으면 상대를 밀어붙이거든요.
그렇죠.
아, 좋아, 좋아요.
원투. 라이트, 레프트, 레프트 안면 김용희.
아, 좋아요, 김용희 선수.
복부 공격.
그렇죠.
다시 옆구리 공격.
자, 야마구치 선수는 지금 카운터를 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김용희 선수가 워낙 변칙적으로 지금 움직이기 때문에 잘 잡아내지 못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예. 몸을 많이 흔듭니다. 김용희.
자, 김용희 선수 무리한 공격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하지만 주먹은 좀 많이 뻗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잔펀치를 날려보고 있는 야마구치 고슈. 라이트 직선이 무위로 끝납니다. 복부를 때립니다.
김용희 선수가 체력, 스태미너가 동반된, 어, 맞았고요.
오, 그렇죠. 오, 강펀치가 들어왔고, 예.
자, 조시, 조심해야 돼요.
자, 하부 콧줄을 쳤습니다.
자, 체, 그렇죠. 체력이 동반된 저런 복싱을 한다면 굉장히 그 좋을 수 있지만 저렇게 하다가는 체력이 바닥날 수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삼 라운드에서는 어, 유효타를 김용희가 좀 허용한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야마구치 고슈의 그 받아치기, 아, 라이트 좋았어요.
지금 유효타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자, 카운터를 좀 조심해야 됩니다.
네. 체육관은 김용희를 연호합니다. 힘을 내고 있는 김용희. 한일전 링 위에서의 한일전 어퍼컷. 복부 공격 김용희.
어, 라이트 좋았어요.
라이트 정타가 들어가는 김용희. 안면 공격.
자, 첫 타 다음에 연타를 좀 성공시켰으면 좋겠는데요.
예.
어, 부상이 있었나요?
네.
아, 마우스피스가 떨어졌네요.
그렇군요.
자, 마우스피스가 좀 떨어졌는데요.
저 마우스피스는 반드시 물로 세척을 해서 선수에게 끼워줘야 됩니다.
네.
저 링바닥에 많은 세균, 또 다른 그 선수들의 혈흔이 묻어있기 때문에 자칫 꼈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규정에도 있습니다.
네. 맞받아칩니다. 자, 난타전, 난타전.
아, 좋아요.
자, 여기서 누가 버틸지.
자, 야마구치가 도망가지 않고 맞받아치네요.
난타전 서로.
김용희 선수 밀리면 안 됩니다.
네. 뒤는 없습니다. 앞만 보고 달립니다.
밀, 밀고 들어가야 돼요.
네. 어퍼컷. 자, 김용희가 약간 허용했어요. 그러나 몰아붙입니다. 서로 부딪힙니다.
자, 잘하고 있어요.
예. 삼 라운드. 몸을 흔들면서 들어갑니다. 레프트 뻗어보는 김용희.
자, 야마구치도 지금 이제 인파이팅으로 대응을 한번 했는데요.
네. 압박 들어가는 김용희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거칠게 들어갈 필요가 있고요.
네.
일단 커버링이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정타를 잘 안 맞거든요.
예.
아, 지금은 원투 맞았고요.
안면을 허용한 김용희.
자, 주먹을 좀 내야죠. 주먹이 너무 안 나옵니다.
네. 지금 삼 라운드는 어, 위빙, 몸은 많이 흔들고 있는데 주먹이 비교적 덜 나왔던 김용희였어요.
그렇죠. 야마구치가 중반에는 또 강력한 인파이팅으로 맞불을 놓기도 했고요. 아, 경기 참 재밌네요.
예. 자, 삼 라운드가 이제 끝이 났고 이제 사 라운드가 펼쳐지겠는데 삼 라운드에서는 살짝 김용희가 점수를 잃은 듯한 느낌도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도 그 정타라는 측면에서는 김용희 선수는 많이 적중을 시켰어요.
네. 자, 이렇게 압박 들어가는 모습이 김용희가 상당히 빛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요때 한 대 맞았고요.
네. 자, 지금은 포인트가 됐겠죠?
아, 좋아요. 그렇죠.
자, 김용희의 올려치는 그 안면 공격이 상당히 빛나고 있어요.
저는 어, 맞습니다. 저도 참 오랫동안 복싱을 봐왔지만 일전 일패의 선수가 이렇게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laughs> 이슈가 돼서 시합하는 건 처음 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한일전 삼 분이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사 라운드. 빨간색 트렁크의 대한민국의 김용희.
자, 뭐 김용희 선수의 입장에서 보자면 또 뭐 어떻게 우열을 가리기가 어렵겠지만 야마구치 선수의 입장에서 봐서도 시원한 경기는 아니에요. 지금 상대가 계속 밀고 들어온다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자, 사 라운드 승부의 분수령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복부 공격 김용희.
아, 좋아요.
안면 공격 성공.
그렇죠. 원투 좋았습니다.
네. 라이트 정타가 들어갔던 김용희입니다.
자, 밀리면 안 됩니다.
예. 계속 압박 들어가는 김용희 어퍼컷.
그렇죠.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네. 김용희를 연호하는 목소리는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안면 라이트.
라이트 좋았고요. 자, 밀리면 안 돼요. 밀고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야 기회가 옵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가 서로 큰 주먹 허칩니다.
아, 좋아요. 저렇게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밀어붙입니다. 어퍼컷.
자, 지금 정타 맞은 건 없어요.
네.
자, 밀, 밀리면, 밀리면 안 됩니다.
김용희가 계속 밀어붙입니다. 예. 김용희가 복부 공격 body shot. 마지막 사 라운드 경기.
아, 두 선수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예. 계속 밀어붙이는 양 선수입니다.
그렇죠. 뒷걸음질 치지 말고요.
네.
밀어야 됩니다.
오른손 라이트. 복부로.
자, 밀리다 보면 펀치를 맞고, 아, 좋아요.
네.
아, 안면의 레프트 좋았습니다.
그렇죠.
자, 연타가 좀 터졌으면 좋겠는데요.
네. 두 선수가 맞받아칩니다. 김용희가 더 힘을 냅니다. 어, 그러나 야마구치도 만만치가 않고.
아, 좋아요. 자, 김용희 선수는 맞아도 눈썹 하나 지금 변동이 없습니다.
예. 몸을 흔들면서 압박 들어가는 김용희.
자, 야마구치 선수도 정말 만, 만만치 않네요.
어퍼컷. 예.
아, 두 선수 어, 멋진 타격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밀리면 안 돼요.
예.
밀어야 됩니다. 밀리면 거리를 뺏겨요.
네.
밀고 들어가야죠.
야마구치는 거리를 좀 두면서 하고 있고 김용희는 압박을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야마구치가 밀어내고 있거든요. 김용희 선수를.
예.
밀리면 안 돼요.
밀어내느냐 아니면 압박이 들어가느냐.
아, 좋아, 좋았고.
얼굴 정타, 안면 공격 야마구치.
아, 치고 받았습니다.
네. 김용희가 몸을 흔들면서 심호흡을 합니다.
아, 좋고요. 복부 공격 좋았어요.
복부 공격. 옆구리를 때려보는 김용희. 약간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만 김용희.
자, 빠져나와야죠.
예. 다시 압박, 어퍼컷.
아, 야, 야마구치 선수도 정말 만만치 않네요.
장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네. 서로 원투를 날리고 있습니다. 몸을 흔들면서 이렇게 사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아,
김용희는 두 번째 경기, 야마구치는 데뷔전.
와. <laughs>
복서의 한일전, 링에서의 한일전. 과연 어느 선수가 승리할 수 있을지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안산 상록수 체육관이 더 푸르러지는 경기가 나왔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두 선수 정말 좋은 경기 펼쳤고요.
네. 네.
김용희 선수 자신의 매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승패를 떠나서 누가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정말 좋은 경기를 보여줬고요.
네.
하지만 야마구치 고슈 데뷔전임에도 불구하고 못지 않았어요.
네.
아, 이거 참 좋은 승부가 펼쳐졌네요.
그렇습니다. 일본의 야마구치 고슈 그리고 대한민국의 김용희, 매력적인 두 복서의 대결 한일전. 아, 사 라운드에서 서로 서로 정타가 몇 번 나왔거든요.
어, 많이 나왔죠.
네.
서로 치고받고 치고받고 했지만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몰린 경, 저 양상은 아니 없었, 없었어요.
네. 자, 어느 선수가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그런 경기입니다.
음, 저런 장면은 참 좋았고요.
네.
정말 일진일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판정을 기다립니다.
자, 이 대 영이네요.
네.
부심 유한수 삼십팔 대 삼십팔 동점.
삼십팔 대 삼십팔.
이다 테츠야 부심 삼십구 대 삼십칠. 부심 권혁진 삼십구 대 삼십팔. 승자는 야마구치 고슈!
일본의 야마구치 고슈가 김용희에게 승리를 기록합니다.
자, 이 대 영으로 판정패를 했고요.
네.
그 일본의 이다 부심이 삼십구 대 삼십칠로 야마구치